비거리에서 중요한 건 이 클럽 헤드가 타겟 쪽으로 힘있게 던져지냐 안 던져지냐에서 큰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내 몸으로 이 클럽 헤드를 조종하려고 해요. 몸을 잘 이렇게 해야 이 클럽 헤드가 잘 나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사실 또 힘이 들어가게 되고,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리도 안 나게 되죠. 오늘 제가 알려드릴 연습 드릴은 뭐냐면, 바로 클럽을 들어서 내릴 때 오른손을 살짝 이렇게 놔주는 거예요. 오른손을 다 놓는다기보다는 중지랑 약지만 클럽을 잡은 상태에서 치는데, 처음에는 그립을 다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중지와 약지만 남기고 치고 나서는 착 떨어뜨려 주는 거예요. 다시 한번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게 되면은 클럽이 가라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게 돼요. 내가 이 클럽을 막 잡아서 막 조종한다는 느낌보다 클럽이 일로 던져지는 걸, 아, 내가 그동안 좀 잡는 힘으로 좀 방해하고 있었구나라는 걸 좀 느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던져지는 느낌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. 이게 바로 던지는 스윙의 가장 기초적인 단계입니다. 이 클럽이 타겟 쪽으로 던져지는 걸 절대 방해하면 안 된다. 이렇게 잡았는데도 느낌이 좀 타이트하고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, 우리 야구 선수 중에 양준혁 선수라고 있는데 레전드 선수죠. 근데 그 선수가 타격을 하면 이렇게 해서 탁 해서 만세타법이라고 해서 만세를 불렀어요. 항상 치고 나서 이렇게. 네.
있는 거죠. 그만큼 자기 관력이 튼튼한 거죠. 예.
야구 스윙과 골프 스윙 굉장히 비슷하잖아요. 골프 스윙도 똑같이 연습장에서 칠 때 치고 이렇게 만세를 딱 불러주세요. 네. 이렇게 클럽이 그냥 쑥 지나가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. 이 느낌을 받게 되면 뭐가 느껴지냐면, 이 공이 있는 위치에서 내가 이렇게 임팩트를 준다는 생각이 안 들고 그냥 쑥 지나가게 돼요. 나도 모르게. 그렇게 되면서 스피드가 증가하게 되고 비거리가 느는 거예요. 내가 이거를 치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쑥 지나가줘야 돼. 내가 언제 치려고 했는지 모를 정도로. 그렇게 지나가는 느낌을 자꾸 연습하셔야 내가 임팩트 때 이렇게 움찔하면서 힘을 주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오른손 그립을 살짝 놔주면서 그냥 지나갈 수 있게 해주는 연습을 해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아이언샷은 정말 좋아지실 겁니다. 왼손 새끼손가락, 약지손가락, 중지손가락은 손가락으로 강하게 잡아도 상관없어요. 이 세 손가락을 아무리 강하게 잡는다고 해도 이 클럽이 움직이는 걸 절대 방해받지 않아요.
왜 그러냐면 제일 끝에 있는 손가락이기 때문에 이 클럽이 움직이는데 방해를 절대 주지 않습니다. 왼손 세 손가락에 주의를 하시면서 이 연습을 하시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저는 이상 김회현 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